제가 보고 있는 드라마에 나온 대사입니다. 중년의 남녀가 대화를 주고받습니다. 여자, 스페인어도 할 줄 아셨군요. 남자, 아, 제가 학생일 때 배운 겁니다. 여자, 그래도 꽤 잘하시네요. 남자, 고약한 스페인어 선생을 만났거든요. 스쳐 지나가는 장면이고 중요한 장면도 아니지만 저는 좀 재밌었습니다. 스페인어 선생이 고약했다는 말만으로 오랜 세월이 지난 뒤에도 스페인어를 어느 정도 구사할 수 있다는 사실이 설명이 되는 것이 재밌었습니다. 그런 거죠. 너는 참 운동할 때 깡이 있다. 나는 독한 스승을 만났거든. 독한 스승은 독한 훈련을 의미하고 독한 훈련은 실력을 의미하겠죠. 이러한 사실을 알기 때문에 쓴소리를 자주 해주는 강사들의 인기가 많고 강력한 동기부여를 준다며 자존심을 해치는 영상이 자주 재생되겠죠. 꼭 실질적인 인간관계를 맺지 않아도 괜찮습니다. 강의든 책이든 어디서든 지독한 스승을 찾아보는 것도 내 삶에 도움이 되리라 생각이 듭니다. 동백꽃은 겨울에 핍니다. 봄에서 시간이 흐르면 결국은 겨울은 오죠. 그렇지만 아무리 그래도 봄 다음의 계절은 여름입니다. 동백나무가 꽃을 피우기 위해서는 봄을 지나 여름, 가을을 지나 겨울이 되어야 합니다. 봄에는 봄이라서 할 수 있는 일을 하고 여름에는 여름이라서, 가을에는 가을이라서 할 수 있는 일을 해야 겨울에 결국 꽃을 피울 수 있습니다. 봄에 아무리 빨리 꽃을 피울 준비가 되었다고 떼를 쓰고 울고불고 짜증을 내어보아도 봄 다음에는 여름이 오지 겨울이 오지 않습니다. 지금 조급한 마음에 당장 해야 할 일에서 손을 뗀 채 투정만 부리고 있는 건 아닌지, 봄 다음에는 누가 뭐래도 여름이 오는데 당장 겨울이 오지 않는다고 여름에 해야 할 일을 놔버린 것은 아닌지 생각해 봐야겠습니다. 결국 꽃을 피울 수 있을 테니 지금 할 수 있는 일에 좀 더 집중해 봅시다. 감사합니다.